예은이 데리러 가볼게요. 오랜만에 드니까 좀 민망하네.
있잖아, 가격 뭐야?
기다리지 못하는 김예은. 김예은의 돈맛.
이게 돈의 맛?
김예은 기다리지 못하고.
진짜 성숙한 어른이다, 이거. 돈의 맛.
바로 프리패스.
이게 돈의 맛?
돈의 맛. 해성특급 완료.
완료.
오늘 이겨냈다.
아, 이겨냈다. 아틀란티스 아무것도 아니었고 완전 껌이고.
살짝 눈물이 날 뻔했다.
살짝 눈물이 맺히긴 했는데 속눈썹이 날아갈 뻔하긴 했는데 껌이었다.
안 날라간 게 다행이다. 신기해, 안 날라간 게.
그니까. 이게 안 날라갔다.
이제 다음 거 타러 갈게요.
다음에 또 재밌는 거 타러.
귀엽다.
귀엽다. 갖고 싶다.
우리 할머니는 블루베리 따러 가자, 이거.
할머님이 너무 귀여워하시겠다.
귀엽다.
괜찮다.
입으로는 안 와? 입까지 안 와?
할머니. <laughs> 진짜 개귀엽네.
여기서 쪼존쫀. 배 위에서 뛰고 싶어. 몇 번째, 두 번째 간식인가?
추러스 다음에 이제 달달한 시원한 아이스크림 선물.
시원한 오일남 달대 찰스. 급하게 먹는 김예은.
다음은 세종공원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에서 즐겁고 행복한
아, 옆에다? 아, 저기 있다. 뭐야, 이거 귀여워.
둘이다. <laughs> 사진 찍는 것도 까먹었죠?
너무 느끼해서 먹어야겠어. 아니, 여기 인생 네컷 너무 잘 나와.
이게 21초.
너무 잘 나와. 저게 뭐야? 인성 문제 있어. 야, 근데 너무 귀엽게 나와.
진짜 귀여운데 너 가서 좀 있어봐. <laughs> 몰라요. 그냥 귀여워요. <laughs> 오.
<laughs> 별게 다 있어. 더 화내, 더 화내. 아니, 표정으로 화내야 돼. 야, 거의 다 왔어, 저거.
아, 뺨!
<laughs>
뺨!
16점이세요.
뺨! 너 한번 해봐.
에.
그녀는 충분히 슬프지 않다.
얼마나 더
혜준아, 안 슬퍼? 슬픈 상상해.
얼마나 더 힘들어.
<laughs>
집에 가고 싶어요.
아, 뭐야? 저는 왜 41점이죠? 저는 16점이었는데?
너보다 낫다. 재도전하는 김예은.
Retry.
<laughs> 이건 좀 쉽다. 야, 캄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희번떡이야. 야, 왜 슬픔 지수가 더 높아져 자꾸.
아니, 너 나에 대해서 뭘 알아? <laughs>
입이 일자가 돼야 되나?
아, 나 진짜 얘랑 안 맞는 것 같아.
넌 나.
얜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laughs> 넌 지금 충분히 화나 있지 않아, 혜준아.
하나 있어. 나 잘한다.
너 좀 친다.
나 잘한다.
너 표정 짓기 달인이야?
하나, 둘, 셋. 옷은 딱인데. 어떻게 타? 곰돌이. 오, 너무, 아야, 아파.
<laughs> 조명은 직사광선으로 받기.
김예은의 관찰일지. 거울만 있음 사진 찍는다.
다리가 최대한 길어 보이겠음.
<laughs> 김예은의 관찰일지 끝.
아, 잠시만. <laughs> 아, 너 진짜 뭐해? 헤이 헤이, 세대생.
곰돌이가 너무 귀엽다.
어디 짠몬스터.
짠몬스터.
그냥 몬스터인디?
<laughs> 그럴지도. 롯데월드 산 젠틀몬스터.
에이.
내가 이걸 탔다고?
저걸 어떻게 사셨죠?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는데. 지금 바로 될 것 같은데? 이걸 찍는다고 미쳤어. 너 진짜 미쳤어.
나 다 젖었어.
신밧드와 함께 공주를 구한 사람들이구나. 이봐. 보석이라면 얼마든지 있다고. 이봐! 이봐! 다시 여기 갇혔잖아.
잘 놀다가 가요. 우리 몇 시간 있었지, 오늘?
저희 지금 10시에 와서 지금 5시 11분. 우리 완전 완전 젊은이야.
이 정도면 많이 놀았. 그러지 마, 우리 젊어.
솔직히 우리 뽕 뽑았어.
많이 잘 놀다가 가요.
재밌었습니다.
바이.
바이.
짠. 도리탕. 아, 맛있겠다.
소스 개치로 올려드릴게요.
오, 나이스. 곱도리탕에 맥주에 감자튀김.
최고다.
야, 근데 감자튀김 진짜 맛있게 생겼어.
리뷰 두 개로 원하는. 근데 맛있어. 그러니까 맛돌인데 이거. 최고의 맛.
맛있었어.
딱
미숫가루 흔드는 예은 김.
주문하신 미숫가루 나왔습니다, 고객님.
미숫가루랑 식혜.
하지만 이제 셀프로 섞는 건지 사실 몰랐고요. <laughs> 솔직히 4,000원에서 인건비 2,000원 빼주셔야 할 것 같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인건비.
제가 이렇게 섞을 거면 적어도 <laughs> 재료값만 받으셔야 되지 않나요?
<laughs>